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매일 즐겨 먹는 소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싱겁게 먹는 것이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짠 음식을 많이 먹는 편이죠. 이렇게 과도한 소금 섭취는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위암 등의 질환 위험을 높여요. 그래서 오늘은 소금 섭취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기 전 건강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소금을 많이 먹으면 왜 몸에 좋지 않은가? 먼저 소금을 많이 먹으면 왜 안 좋은지 알아볼게요. 고혈압의 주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과다한 소금 섭취입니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몸속의 나트륨 농도가 증가하고 이를 조절하기 위해 혈액의 양이 늘어나면서 고혈압이 발생해요. 또한 위암의 위험도 높여요. 아직 짠 음식이 어떻게 위암을 유발하는지에 대해 완전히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많은 연구에서 소금 섭취와 위암, 십이지장, 대장, 헬리코박터균 감염 사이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그리고 소금은 콩팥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쳐요. 평소에 짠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콩팥 기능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소금을 많이 섭취하면 단백뇨를 증가시키고 신장의 기능을 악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소금, 즉 나트륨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소금을 얼마나 섭취하느냐에 따라 혈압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를 소금 민감성이라고 부릅니다. 소금 민감성이란 사람마다 소금에 대한 반응이 다르며 일부 사람들은 소금을 조금만 먹어도 혈압이 높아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소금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은 주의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이들은 상대적으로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기 때문입니다. 소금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의 증상 중 하나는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은 후에 자주 가벼운 두통이나 뒷목 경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이 있다면 저염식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소금을 적게 먹어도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소금을 너무 적게 섭취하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병 환자들은 나트륨이 부족하면 사망률이나 심근경색, 뇌졸중 발생률이 높아집니다. 이는 심장의 수축 기능과 체액량 조절에 나트륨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트륨을 너무 적게 섭취하면 고지혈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브라질 상파울로 대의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 환자가 나트륨 섭취를 엄격하게 제한하면 혈중 지방단백질과 염증, 지표 수치가 올라가고 이는 고지혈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나트륨은 몸에 필요한 물질이지만 섭취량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소금 민감성이 높다면 저염식을, 심장병 환자나 고지혈증 위험이 있는 사람은 나트륨 섭취량을 적절하게 유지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금과 나트륨. 나트륨은 칼슘, 철, 마그네슘과 같은 금속 원소 중 하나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소금의 주요 성분입니다. 즉 염화나트륨이라고 불리는 화합물이 주요 성분이죠. 나트륨은 인체에서 체액량을 조절하고 세포 간 신호를 주고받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고혈압, 만성콩팥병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먹는 음식, 나트륨이 얼마나 들었을까? 그럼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는 얼마나 많은 나트륨이 들어있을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하루에 오 개 소금, 즉 이천 미터의 나트륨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각 이상으로 많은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한 번 먹을 때 김치찌개에는 약 천구백육십이 미터, 된장찌개는 이천이십일 리터, 갈비탕에는 천칠백십칠 미터, 라면에는 천칠백부터 천구백육십 미터, 짬뽕에는 사천 미터 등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음식을 한 번에 먹으면 권장 섭취량을 쉽게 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공식품을 먹을 때도 나트륨 함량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생크림 식빵에도 나트륨이 약 이천이백 미터 들어있는데요. 이는 베이킹파우더 때문입니다. 그러니 가공식품을 섭취할 때에는 포장지에 표시된 나트륨 함량을 꼭 확인하고 가능하면 패스트푸드 등의 과다한 나트륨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식품에 들어있는 나트륨 함량을 알아볼 수 있도록 나트륨 함량 비교 표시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접수 냉면, 라면, 햄버거, 샌드위치 등의 제품에 대해 나트륨 함량을 다른 제품과 비교해 표시해줍니다. 네 번째, 종류별 소금의 특징은 이제 소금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금에는 크게 정제염과 천일염이 있습니다. 정제염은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염화나트륨으로 이루어져 있어 미네랄이 거의 없습니다. 반면 천일염은 바닷물을 농축시켜 얻어낸 소금으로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아 미네랄 함량이 많습니다. 하지만 천일염이 미네랄이 많다고 해서 건강에 특히 좋다는 것은 오해입니다. 정제염을 먹을 때보다 미네랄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나트륨 배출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은 되겠지만 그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결국 소금은 종류에 상관없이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나트륨 줄이는 음식 조리 방법. 이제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조리법과 소금의 다양한 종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먼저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는 조미료 대신 자연 식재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늘, 파, 부추, 피망, 생강, 양파 같은 식재료로 맛을 내면 됩니다. 이들은 나트륨을 최소화하면서도 음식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그럼 소금이 아닌 어떤 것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후추, 고춧가루, 카레, 겨자, 고추냉이 등 향과 맛이 강한 조미식품이 좋습니다. 식초, 레몬즙, 유자즙 등 신맛 재료를 넣어도 소금을 적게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하는 저염소금, 저염간장, 저염된장 등을 활용하는 것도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나 노년층에서는 가정용 염도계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도계를 사용하면 음식에 들어간 소금의 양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으므로 염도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건강하게 소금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으니 이제부터 꼭 실천하고 더 건강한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건강팁에서 준비한 소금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건강팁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